국가산업단지 조성이 경남에 네 군데 이루어지고 있는데 창원 방이 원자력 융합 국가산단 이건 용역에 지금 착수되고 나서 2025년 12월이면 승인까지 다 계획을 하고 있네요. 맞습니까? 지금 경남항공 국가산단이나 밀양 나노융합 국가산단도 81%, 85.5% 진행률을 보이니까 이건 올해 다 완공되겠죠. 준공하겠죠. 나머지 이제 세 군데는 다 LH가 참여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해양 플랜트 국가산단만 실수요조합 SPC를 구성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LH가 참여 안 한 이유를 압니까? LH가 참여를 해야 국가산단이라고 말할 수 있지. 뭐 실수요조합 SPC가 구성돼서 하면 이게 민간 일반 산단이지 이걸 왜 국가산단이라고 했겠습니까? 지금 거제 해양플랜트 국가산단 이게 박완수 지사님 공약사업에 있었는데 이게 사라졌습니까?
네. 제가 알고 있기로는 작년 6월에 공약추진위원회 재평가하면서 그 부분에 제외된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공약을 제외시키면 도민과 약속을 지키지 않은 건데 그러면 박완수 지사 거제 해양플랜트 국가산단 포기 이렇게 해가지고 현수막을 내걸든지 기자회견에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직까지 공약에서 빠졌다고 해서 그게 추진이 안 되고 하는 건 아니고요. 지금도 후보지로 지금 국가가 관리하고 있고 언제든지 사업 시행자가 새로 구성되거나 추진이 된다라면 정상 궤도에 올라올 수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초에 국가 후보지로 지정할 때도 민간 합동으로 되어 있지만 그때 거제시장이 제안을 했었고요. 거제시장이 한 49%, 대기업이 51% 정도로 참여하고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지금 조금 구성이 안 된다는 것이고 그게 뭐 사업이 무산되거나 전혀 추진하고 있지 않다는 이러한 거는 아닙니다.
과장님이 잘못 알고 계시고요. 제가 국토부의 산업입지 정책과장을 만나고 왔습니다. 직접 만나고 왔습니다. 대기업 50% 이상 지분 참여가 없었습니다. 왜 느닷없이 대기업 50% 이상 지분 참여 이렇게 돼 있습니까? 그럼 다른 국가산단들은 대기업이 51%씩 참여했습니까? 그런 뜻이 아니고 벌써 박근혜 정부 때 시행을 추진을 해가지고 지금 언제입니까? 문재인 정부 5년, 윤석열 정부까지 왔는데 아직까지 첫 삽도 못 뜨고 승인도 안 났습니다. 국토부 장관까지 가는 모든 절차는 다 67개 기관의 허가를 다 받은 겁니다. 마지막 이제 국토부 장관만 남아 있는데 이 사업에 대해서 공약 사업으로 추진했다가 슬그머니 빼버리고 그리고 아직도 추진할 기다. 추진하는 거 맞습니까? 실수요조합 해산했고 토지거래 허가구역 재지정 안 하고 그러면 절차대로 하지 않는 거 아닙니까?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국가산단을 추진할 때 명칭에만 넣어놓고 아무런 행위를 안 하는 거 아닙니까? 거제시가 다 할 수 있습니까?
대부분 산단 지정은 대통령이 처음 임기 시작할 때 대부분 국가산단이 지정이 됩니다. 옛날 지금 박근혜 정부 시절에도 지금 한 개도 안 된 걸 알고 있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도 마찬가지고 원래도 저희들이 15개 국가산단이 윤석열 정부에서 되고 있는데 지금 거제시에서 이제 제안했지만은 우리 경남도기 때문에 저희들이 총괄적으로 관리하는 건 맞습니다. 관리하는 건 맞는데 아까 의원님께서 그 국토부 직접 방문하셨다 했는데 저희들이 왜 노력 안 하겠습니까? 노력해야죠. 당연히 노력하는데 실질적으로 어느 국가산단이든 대기업 앵커 기업이 들어오지 않으면 절차상 예비 타당성 조사할 때 KDI에서 앵커 기업이나 실질적으로 투자하는 기업들이 없으면 당초에 100만 평을 하더라도 면적을 줄여버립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추진하는 창원방위 국가산단에 대해서도 지금 앵커 기업 유치라든지 지금 적극적으로 창원시하고 지금 LH하고 노력하고 있고, 현재 그 거제 같은 경우에는 보류된 것도 뭐 잘 아시겠지만 국가나 지자체나 그다음에 LH나 공공기관이 사업 시행자가 될 수 있습니다. 될 수 있는데 거제 같은 경우에는 SPC를 이제 설립해서 하겠다는 그런 추진 의지인데 국토부에서 대기업 앵커 기업이 없다 보니까 못 믿겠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알기로는 지금 국토부에서 지금 지정을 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경남항공국가산단하고 밀양나노융합, 거제 해양플랜트 이 세 개의 국가산단이 후보지가 됐을 때 왜 됐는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원래 밀양에 공항을 추진했다 아닙니까? 가덕도하고 경쟁을 했습니다. 가덕도의 신공항이 이제 확정이 되면서 그 몫으로 경남에 세 개의 국가산단을 준 겁니다. 그러면은 면적을 좀 축소를 해서 LH를 넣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실수요 조합하고 어떤 방법을 좀 취해야 되는데 경상남도가 뭘 했습니까? 이제까지 손 놓고 있었던 거 아닙니까? 솔직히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은 할 수 있는 방향을 잡는다면은 지사님께서 공약 사업을 슬그머니 빼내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지 추진하기 위한 TFD를 구성하든지 경남도에서 어떤 역할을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이 말이죠. 대기업 참여도 꼭 거제시장이 해야 될 일이 아니고 경상남도 도지사도 공약을 내세웠기 때문에 추진해줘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왜 언급을 하냐면은 오늘 언급하지 않으면은 그 <laughs> 힘을 잃어버릴까 싶어서 제가 언급을 해드린 겁니다.
잘 챙겨보겠습니다.